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삶을 디자인하는 명리시향의 목종입니다. 오늘은 일간 기토 지지의 동태를 살펴보겠는데요. 인묘월 관살격과 진월 월겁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토일간이 맞이하는 2025 을사년 천간의 운은 편관 을목을 맞이하는 운이고요. 지지는 사화 정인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인월의 기토는 정관격이고 묘월의 기토는 편관격, 진월의 기토는 월겁격에 해당되는 것이에요. 앞서 잠시 언급했지만 월지 지장간에서 투한 천간의 운을 맞이할 경우에는 반드시 그 운을 체감하면서 보내는 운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인묘진월 기토일간은 이 편관 칠살이라는 날라오는 운을 반드시 체감하면서 보내는 운입니다. 이 편관이라는 것은 흉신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편관이 살인상생하면서 들어오는 간지예요. 만약에 이 편관 을목이 간여지동 을묘년으로 들어올 경우에는 이 편관 칠살의 흉희가 아주 강하게 작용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을사년에는 목생화하면서 살인상생하면서 들어오는 운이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편관 칠살을 맞이하는 운은 아니에요. 다만 인묘진월은 지장간에서 투간한 세운을 맞이하기 때문에 그 체감은 강하게 작용되는 명이에요. 자, 그럼 인월의 기토를 살펴보면 인월의 기토는 운에서 지지의 운은 사화 정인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관인 상생하는 운으로 맞이하는 운이기 때문에 인월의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운을 맞이하는 운인데, 인과 사는 형에 걸리는 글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반드시 형살, 형액으로 작용되는지 형발, 형기로 작용되는지를 세심하게 확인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형충에 대해서 설명해 왔는데요. 여기서도 인목의 글자와 사화의 글자에 내포하고 있는 이 장관들과 합하는 음간이 천간에 투에 있지 않으면 형발, 형기로 전화위복돼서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이고, 반대로 각 글자 지장간과 합하는 음간의 글자가 있을 경우 형살, 형액으로 작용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형살이든 형발이든 형기는 형에 걸리면 구설수의 물상은 발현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형살, 형액으로 귀결이 되면 만약에 법적인 소송까지 가게 되면 기토일간이 불리하게 작용돼서 직장, 취업, 학업 문서에서 불리하게 작용되는 운이에요. 왜냐하면 천간에 인목의 글자와 사화의 글자에 내포하고 있는 이 지장간과 합하는 음간이 있으면, 예를 들어 만약에 시간에 계수가 있다 하면 인사형을 맞았을 때 인목에 있는 지장간이 천간으로 튕겨져 나와요. 그러면 이때 장간에 있는 무토와 시간에 있는 이 계수와 합해서 합반돼서 합거에 가버리는 그런 운으로 작용이 되면 이 인목의 글자는 깨지고 파괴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인목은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정관이에요. 정관이라는 것은 직장, 취업에 관련된 성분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사화의 글자도 인목의 글자처럼 천간에 합하는 음간의 글자가 있을 경우 합반돼서 합거되기 때문에 이 사화의 글자 기물이 깨지기 때문에 이 정인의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인수라는 것은 학업 문서를 의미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구설이 생기면 기토일간이 불리하게 작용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형살로 발현이 안 되면 반대로 형발형기돼서 비록 구설수로 인해서 시끄러웠지만 결국 전화위복돼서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것이 이 노래 기토일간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이 명이 여성의 명이라 하면 운에서 살인상생하고 또 원국에서도 관인상생해서 남자 즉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운인데, 이럴 때도 형살형액으로 작용되면 이성운도 불리하게 발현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형발형기로 작용이 되면 시끄러운 와중에 오히려 긍정적으로 이성운도 작용될 수 있어요. 다음은 묘월의 기토일간이 맞이하는 지지의 운은 사화 정인운을 맞이하는 운인데요. 이때는 살인상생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직장, 취업, 승진, 문서, 학업 운에서는 긍정적으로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묘중 을목과 사중 경금이 일경암합을 하는데요. 이때 을목은 편관이고 경금은 상관입니다. 식신과 정관이 합하는 식관 합하는 음과 상관과 편관이 상관 합사를 하는 운은 여자의 명에서는 식상은 자식이고 관살은 남자예요. 그래서 식관합하는 운이나 상관합하는 운에는 여자의 명에서는 이성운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이에요. 이렇게 묘월의 기토일간이 여성의 명에서는 내 월지에서 투관된 편관 을목을 살인상생하면서 맞이하는 운인데다 거기에 을경암합으로 상관합으로 더욱 여자의 명에서는 이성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운이 묘월의 기토일간이에요. 다음은 진월의 기토일간이 맞이하는 운도 사화 정인운을 맞이하는 운인데요. 이때는 정인 인수가 겁재를 생하는 운으로 맞이하는 운이에요. 그러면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문서, 학업, 취업이 겁재한테 먼저 가기 때문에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또한 이 명이 여자의 명이라 하면 이성운에 있어서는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날라온 이 편관 남자를 살인상생해서 기토일간이 만나려고 하는데 겁재가 먼저 차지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성운에서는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렇게도 통변이 가능해요. 진중 을목은 겁재하고 인연이 있는 편관이에요. 그럼 한번 갔다 온 남자를 만날 수는 있어요. 즉 돌식남과 인연이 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는 이성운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겁니다. 진월의 기토도 마찬가지로 을경암합, 상관합사라는 합하는 운이기 때문에 더욱더 여자의 명에서는 이성운, 연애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운이에요. 다음은 4, 5월 인수격과 미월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4월의 기토는 정인격이고 5월의 기토는 편인격, 미월의 기토는 편의상 비견격이라고 하는데요. 어떠한 일간이든 4, 5미 여름 화의 계절에 태어난 명은 제1선으로 조후용신이 선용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태어난 이 기토 일간도 조후용신으로 수오행이 반드시 필요한 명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보통 조후는 이 계수가 조후를 담당하는 성분인데 기토와 임수의 관계를 기토타김이라고 해요. 그래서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임수를 반기지 않는다고 해서 기신이라고 하지만 모든 기토일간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화의 계절, 여름의 계절에 태어난 명 중에 무토나 술토 또는 미토 이렇게 조토가 명에 있으면 임수가 있어도 기토 타김되는 현상으로 발현되지 않아요. 그래서 기토 타김된 명이라고 해서 모두 불리하게 작용되지 않는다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4월의 기토일간을 살펴보면 운에서도 같은 사화 정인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이렇게 같은 글자를 맞이하는 운을 복음의 운이라 했고, 이 복음의 운은 밀어내는 운으로 작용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4월의 기토일간이 사화 정인 운을 맞이할 때 4월의 기토일간은 정인격으로서 아주 지성이 현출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밀어내는 운으로 작용이 된다 하는 것은 만약에 이 명이 학생의 명이라 하면 내가 배우고 있는 이 전공을 운에서 사화 정인이 밀어내서 전공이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부동산 문서라 하면 새로운 문서로 바뀔 수 있다라는 운이 이렇게 복음의 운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같은 글자 두 개 이상일 경우를 왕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왕한 글자가 약한 글자를 충하면 그 약한 글자는 뽑혀나가서 그 약한 글자에 문제가 생기는 운으로 발현되는 것이 왕자충 세바라는 운이에요. 만약에 이 명조가 지지에 해수라는 글자가 있으면 해수는 기토일간의 입장에서 재성 재물이에요. 돈입니다. 그럼 이 돈의 문제가 생겨서 결국 재물 손실로 발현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해수가 만약에 배우자 자리에 있다 하면 배우자 자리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별이나 이혼이나 사별로 또 이어질 수 있는 운이고요. 다음은 5월의 기토 편인격에 대해서 살펴보면 5월의 기토가 맞이하는 운은 사화 정인 운을 맞이하는 운인데요. 이때는 인수 혼잡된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그럼 이때도 학생의 명이라 하면 전공이 바뀔 수도 있고 또 문서라 하면 문서가 또 바뀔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격증도 바뀔 수가 있는 운이 이렇게 인수 혼잡된 운을 맞이할 경우인데, 문제는 이 편인격의 성향과 성격은 의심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생각이 많아요. 특히 이 편인이 생각을 많이 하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이 편인격은 걱정이 많은 팔자예요. 이러다 보니 이 생각하고 저 생각하다가 좋은 기회를 놓칠 수가 있는 운으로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사오미 방아국을 이룰 수 있는 운이라서 화세가 인수가 아주 강해지는 운으로 작용돼서 이 인수는 식상을 극하는 성분이에요. 그럼 식상이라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진로입니다. 이러한 쪽에서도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임신을 하고자 하는 여자의 명이라 하면 이런 운에 임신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만약에 임신이 됐어도 순산하는 운으로 작용되지 않을 가능성도 높은 겁니다. 다음은 미월의 기토 일간도 운에서 사화 정인 운을 맞이하는 운인데요. 이때는 인수가 비견을 생하는 운이기 때문에 이 인수가 비견한테 먼저 가는 운으로 작용돼서 기토일간의 입장에서 직장 취업 문서운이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또 여자의 명에서도 이성운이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고요. 여기서도 미중 을목이 투한 운을 천간에서 맞이하는 운이에요. 그럼 미월의 기토일간도 반드시 이 편관 칠살의 운을 직접적인 운을 차감하면서 보내는 운인데, 이렇게 살인상생하는 운에 기토일간이 맞이할 이 남자를 미토 비견이 채가는 그런 운으로 작용돼서 여자의 명에서는 이성운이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미중 을목과 사중 경금이 암합해서 더욱더 이성운이 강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고요. 다음은 신유월 식상격과 술월 월 겁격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신월의 기토는 상관격이고 유월의 기토는 식신격, 술월의 기토는 월 겁격에 해당되는 명이에요. 일단 신유월에 태어난 기토일간은 신약해질 공산이 있어서 무기토, 비겁이나 병정화, 인수가 있는 것이 유리한 명조예요. 먼저 신월의 기토를 살펴보면 신월의 기토가 맞이하는 지지의 운은 이때는 사와 신이 형에 걸린다고 했습니다. 형살로 형액으로 작용이 되면 구설수로 인한 법적인 소송이 발생이 되면 기토일간은 불리하게 작용되는 운이고요. 형발 형기로 작용이 되면 오히려 전화위복돼서 긍정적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여기서도 인월의 기토일간처럼 형살과 형발 형기를 판단해서 적용해야 되는 명이에요. 그런데 이 사신형에 걸리는 신월의 기토일간은 형발되기가 어려운 명이에요. 왜냐하면 이미 천간에 을목을 맞이하기 때문에 사신형에 걸리면 신중경금과 을경 합해서 합반돼서 합거되면 이 신금의 글자, 기물이 깨지게 돼요. 그러면 상관의 성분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상관 성분에 문제가 생겨서 기토일간의 입장에서는 형액으로 법적 소송에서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다만 형기는 가능한 명이에요. 왜냐하면 이 형기라는 것은 이렇게 신중경금과 을목이 합해서 생산한 금의 오행, 금의 계절로 태어난 신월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형기라고 했어요. 그래서 신월의 기토일간은 을사년에는 특히 말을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원래 이 상관이라는 성분은 자기가 잘난 성분이에요. 똑똑한 성분이에요. 어디 가서 말빨로는 뒤지지 않는 것이 이 상관의 성분입니다. 하지만 을사년에는 이렇게 사신형에 걸리면 구설수로 인한 법적인 소송으로 발현될 수 있기 때문에 신월의 기토일간은 말을 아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운이에요. 다음은 6월의 기토일간도 운에서 사화 정인운을 맞이하는 운인데, 이때는 사화 육이 반합을 해서 금의행으로 변하는 운이에요. 이렇게 식상으로 변하는 운에는 진로의 변동수, 직장의 변동수가 생길 수 있는 운이에요. 특히 천간에 편관 칠사를 달고 오는 운이기 때문에 이 금이라는 식상의 성분은 관을 대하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직장의 변동수가 생길 수 있고 진로의 변동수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6월의 기토일간이 전문직에 종사하는 명이라 하면 새로운 진로가 또 열리는 운이에요. 이렇게 반합국을 짜게 되면 이 식상 국을 이루기 때문에 새로운 진로가 열릴 수 있는 운이고, 또 식상국을 짜게 되면 재성을 생해주기 때문에 재물적인 측면에서도 나쁘지 않는 운이에요. 다음은 술월의 기토일간을 살펴보면 술월의 기토일간은 운에서 사화 정인운을 맞이할 때 이 정인이 겁재를 생하는 운으로 맞이하는 운입니다. 그런데 이 사와 술은 원진 귀문에 걸리는 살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들어오는 이 정인 문서가 귀문에 걸린 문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토일간의 입장에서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이 정인 문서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 겁재 때문에 귀신에 홀리듯 이 문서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래서 술월의 기토일간은 을사년에 문서를 취득할 때는 정말 신중하게 취득을 해야 돼요. 이 겁재라는 인간 때문에 문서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운이에요. 그래서 술월의 기토일간이 운에서 사화 정인운을 맞이할 때 문서, 형제, 친구 이런 쪽에 문제가 발생돼서 부정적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기본적인 사항인데 내 배우자 자리에 합하는 운을 맞이할 경우에는 남녀공이 이성운이 긍정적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예를 들어 기유일주나 기축일주는 남녀 모두 이성운은 긍정적으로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다음은 해자월 재격과 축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월의 기토는 정재격이고 자월의 기토는 편재격, 축월의 기토는 편의상 비견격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해자축 겨울에 태어난 병도 조후 위급으로 조후가 선용되어야 돼요.
그래서 병정화 중 조후를 담당하는 것은 이 병화의 글자예요. 하지만 이 정화의 글자도 때에 따라서는 조후로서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해자축월에 태어난 명조는 일단 병정화 화오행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해월의 기토가 맞이하는 운은 지지에서 사화 정인운을 맞이하는 운인데요. 이때는 사와 해가 충하는 운이라고 했어요. 계속 언급하지만 이 충의 물상은 대표적으로 파괴와 이별의 물상이고 또 이동수가 충의 대표적인 물상이에요. 그래서 충살이 됐든 충발이 됐든 충기가 됐든 이 이동수는 생긴다라는 거예요. 다만 이 이동과 변동이 충살로 부정적으로 작용되냐, 충발 충기로 전화 위복돼서 긍정적으로 작용하냐를 판단하는 거예요. 이 충도 형처럼 해수의 글자와 사화의 글자에 품고 있는 각 지장간 글자가 천간에 음간의 글자가 없으면 충발 충기로 전화위복돼서 긍정적으로 작용되는 운이고, 만약에 천간에 음간의 글자가 있다 하면 충살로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이에요. 그리고 운에서 재성과 인수가 만나는 운은 재물과 문서의 치환작용이 작용되는 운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해월의 기토 일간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운에서 오는 이 문서를 취득하는 운으로 발현되는데, 내가 투자한 이 문서가 충살로 작용이 되면 그 해에 금전적인 손실이 발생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 취한 문서가 기토 일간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 문서예요. 반대로 충발 충기로 작용이 되면 내가 투자한 이 문서가 돈으로 다시 치환돼서 재정적인 성과가 있을 수 있는 운이 충발 충기하는 명조입니다. 다음은 자월의 기토 일간이 맞이하는 운도 사화 정인 운을 맞이하는 운인데요. 이때도 재물과 문서의 치환작용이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하지만 이 자구사는 자사태지의 관계로 놓여져 있는 조합이라고 했습니다. 이 태지의 물상은 끊임없이 잉태하는 물상이라 했고, 그것은 끊임없이 뭔가를 만들어내는 작사하는 물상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자월의 기토일간이 운에서 사화 정인 운을 맞이할 때 어떻게 하면 투자해서 이 문서를 잡아 다시 돈으로 만들어내서 금전적인 이익을 볼까라는 것을 계속 끊임없이 생각하고 만들어내고 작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한 모습으로 운이 작용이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는 묘와 신이 내 사주에 있으면 형살에 걸려요. 자묘형, 사신형 이렇게. 그런데 이 형이 태지에 걸리면 그게 결코 좋은 현상으로 발현되지 않습니다. 즉 태지가 형에 걸리면 변개한 현상으로 발현돼요. 정상적인 문서의 취득과 재물의 이득을 보는 것이 아니라 기괴하게 변태적인 현상으로 발현되는 것이 태지의 형에 걸린 물상이에요.
다음은 축월의 기토일간도 운에서 사화 정인운을 맞이하는 운인데, 이 정인 인수가 비견을 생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그리고 사하고 축은 반합을 해서 식상을 또 만들어내는 운이고요. 그래서 축월의 기토도 문서나 학업, 이성운에 있어서 조금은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식상국이 되면 앞서도 언급했지만 새로운 진로가 열리는 운이고, 또 이렇게 식상국이 되면 재성을 생해주기 때문에 재물운에 있어서는 긍정적으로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오늘 기토일간 지지의 동태를 살펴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경금일간 천간의 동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